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그립센서, 터치 컨트롤러, 햅틱 컨트롤러 팹리스, 이미지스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12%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7%, 비용의 증가율은 마이너스 8%입니다. 매출은 2018년까지 대폭 감소 이후 정체되어 있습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12.3%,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14.6%로 손실기업이며 손실률의 편차는 매우 불규칙적인 편입니다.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과 외주비, 급여 등이 있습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 손실은 마이너스 222억 원이며 같은 기간 유무형 자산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2억 원입니다. 다만 팹리스라는 사업 특성상 자본적 지출은 많지 않습니다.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255%로 매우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30%로 일반적인 보유 수준입니다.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파생상품 부채입니다. 차익 규모는 현금보다 적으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0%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지난 10년간 배당을 실시한 이력이 없습니다. 이상 이미지스였습니다.